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헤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들이 갈릴리 맞은편 거라사인의 땅에 이르러 예수께서 육지에 내리심에 그 도시 사람으로서 귀신 들린 자 하나가 예수를 만나니 그 사람은 오래 옷을 입지 아니하며 집에 거하지도 아니하고 무덤 사이에 거하는 자라. 예수를 보고 부르짖으며 그 앞에 엎드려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께 구하노니 나를 괴롭게 하지 마옵소서 하니, 이는 예수께서 이미 더러운 귀신을 명하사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음이라. 귀신이 가끔 그 사람을 붙잡음으로 그를 쇠사슬과 고랑에 매어 치켰으되 그 맨 것을 끊고 귀신에게 몰려 광야로 나갔더라. 예수께서 네 이름이 무엇이냐 물으신즉 이르되 군대라 하니 이는 많은 귀신이 들렸음이라. 무저갱으로 들어가라 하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그곳에 많은 돼지떼가 산에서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그 돼지에게로 들어가게 허락하심을 간구하니 이에 허락하시니 귀신들이 그 사람에게서 나와 돼지에게로 들어가니 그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호수에 들어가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그 이루어진 일을 보고 도망하여 성내와 마을에 알리니 사람들이 그 이루어진 일을 보러 나와서 예수께 이르러 귀신 나간 사람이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예수의 발치에 앉아 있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귀신 들렸던 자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를 본 자들이 그들에게 이르매 거라사인의 땅 근방 모든 백성이 크게 두려워하여 예수께 떠나가시기를 구하더라. 예수께서 배에 올라 돌아가실새 귀신 나간 사람이 함께 있기를 구하였으나 예수께서 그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하나님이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말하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온 성내에 전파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이 새벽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예수님께서 풍랑을 잠잠하게 하신 그 사건을 제자들은 목격했습니다. 아, 이 제자들은 어, 예수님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크신 분인가라는 의문을 품고 그는 거라사인의 땅에 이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그곳에서 가장 먼저 만난 사람이 있었는데 바로 귀신 들린 자였습니다. 이 귀신 들린 사람은 스스로 예수님을 찾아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귀신에 사로잡혀 마음과 의지조차 빼앗긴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는 우연히 예수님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우연이 사실은 하나님의 섭리이고 바로 필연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때론 우연처럼 다가오셔서 우리를 고치시고 회복시켜 주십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사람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였지만 귀신은 예수님을 단번에 알아보았음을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귀신에게 나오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에 귀신은 나를 괴롭게 하지 마옵소서라고 간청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귀신에게 매인 이 가련한 사람을 외면하실 수가 없었습니다. 귀신은 예수님이 명령하면 따라야 했고 물으시면 대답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존재입니다. 군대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이 사람을 사로잡은 귀신은 바로 강한 힘을 가진 큰 무리였지만 예수님의 명령에 저항 한번 못하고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누가는 이 귀신이 예수님께 간구했다라는 표현을 세 번이나 사용함으로써 귀신이 예수님의 상대조차 되지 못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영적 싸움 상대인 마귀가 만만치 않은 존재임은 틀림없지만 예수님 앞에서는 꼼짝도 못하는 존재에 불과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을 보게 되면 바울은 이렇게 외쳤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바로 예수님의 허락을 받은 군대 귀신은 사람에게서 나와서 돼지떼로 들어가게 되었고 이 돼지떼는 호수로 뛰어들어 몰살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사건을 본 사람들의 반응이 두 가지로 갈리게 됩니다. 바로 한 가지 반응은 예수님을 두려워한 것입니다. 바로 돼지떼를 치던 사람들은 두려워 도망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성에 있던 사람들도 귀신 들렸던 사람이 온전케 된 것을 보고 두려워하였다라고, 그래서 예수님께 떠나달라고 요청을 하였습니다.
그들은 빛 되시고 진리이신 예수님 앞에 자신들의 더러움이 드러나자 그들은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또한 한 사람이 악한 영의 집에서 벗어났다라는 그러한 기쁨보다 현실적인 자신들의 손실이 더 크게 여겨, 여겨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귀신에게 벗어난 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있겠다라고 청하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에게 하나님이 행하신 큰 일을 증언하라는 사명을 주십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님이 행하신 일을 온 성에 전하는 바로 증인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반된 반응은 등불의 비유와 아울러 선포된 말씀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바로 팔 장 십칠 절 말씀을 보면 숨은 것이 장차 드러나지 아니할 것이 없고 감추인 것이 장차 알려지고 나타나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바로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의 반응은 갈리게 됩니다. 그들의 반응은 그들의 마음속에 있는 것이 바로 무엇인지를 드러냅니다. 회색지대는 없습니다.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따르느냐 아니면 거부하고 떠나느냐 둘 중 하나인 것입니다. 귀신 들렸던 사람은 예수님이 주신 등불을 등경 위에 두었습니다. 바로 빛이신 예수님을 세상에 드러내는 증인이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악한 영들의 속박에서 죄인들을 구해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은혜를 입은 자들은 바로 증인의 사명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에서 증인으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에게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또 온 세상에 전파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감당해야 할 사명인 줄 믿습니다. 바로 세상으로 나아가 하나님의 행하신 큰 일을 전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께서 나의 주인 되어 주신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나아갑니다. 우리가 이제는 주의 증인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전하는 그 사명 잘 감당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 나타내는 주의 복된 자녀 삼아 주시옵소서. 특별히 코로나십구로 인해 많은 이들이 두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또한 아픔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의 의로운 손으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교회가 한마음으로 더욱더 기도할 때 더 이상의 확진이 되지 않도록 또한 치료하시는 하나님의 손길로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나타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크신 역사와 은혜가 이 나라와 민족 위에, 열방 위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더욱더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넘치게 하시고 하나님께 더욱더 영광 돌리며 나아가는 복된 시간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붙들고 또한 우리 교회와 우리 감독님을 위하여서 이 시간 기도합니다. 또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많이 아파하고 있는 이들을 위하여서 이 나라와 열방을 위하여 함께 기도합시다. 또한 개인이 갖고 있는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